갔다 그러면은 marine을 좀 더 찍어줘야 돼. 근데 입구를 만약에 지금처럼 이클립스처럼 입구 맨 끝에 한 군데가 좀 비어있는 곳이다 그러면은 일꾼 한 마리 세워두시고 marine 네 마리 유지하시면 되고요.
Not enough minerals.
서, 가스를 안 갔다 그러면은 marine 그냥 찍던 거 세 마리에서 vulture 갔다가 zergling 다 잡아주시면 돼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그래서 뭐 옛날 같은 경우에는 뭐 십 barrack 십 가스 two star 했잖아. 근데 그거는 옛날에는 삼 hatchery를 많이 했기 때문에 tech tree가 어차피 느리니까 그렇게 했던 거고, 요새는 two hatchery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팔 barrack 갔다 드론을 끄집어내는 게 중요하다 이거야. 자, 요번 판 테테전은 전판 같은 경우는 이제 vulture 더블 했죠. 그리고 투팩을 갔는데 요번 판 같은 경우는
Not enough minerals.
팩더블 원팩 원스타 가겠습니다. 팩더블 원팩 원스타.
Not enough minerals.
십 barrack 십 가스보다 더 좋아요.
Not enough minerals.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Barrack 지러 미리 나오라 그랬죠. 미리 최대한 멀리 지으라고. 그리고 십이 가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자, 폴리포이드 같은 경우는 사인용 맵이니까 사인용 맵에서는 일꾼을 십사에 정찰 가라 그랬죠. 어, 걸려도 돼요. 걸려도 돼요. 걸려도 하는 방법이 있고 안 걸려도 하는 방법이 따로 있어. 그리고 starport 멀리 짓는다고 해도 웬만한, 웬만한 테란들은 다 알아요. Marine 찍고 서플 찍고 일꾼 하나 더 찍고 가스 조절. 자, 언서치네요. 자, marine부터 찍으세요.
Not enough minerals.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이건 상대방이 marine 안 찍고 factory 갔죠. 나보다 factory가 빠르거든. 자, 이것도 하는 방법이 따로 있어. 이거는 뭐냐면은 저보다 factory가 한 백에서 이백이 빨라요. 그치만은 단점이 뭐냐면은 barrack이 늦게 출발해.
황탱자님 슈퍼채팅 이만 오천 원 감사감사해요.
그래서 marine을 때려주셔야 돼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때리세요. 네 대만 때려, 네 대만. 자, 게임 끝났어요. 게임 끝났어.
아이고 탱장님 이만 오천 원? 갑자기? 자, 이 게임 어떻게 끝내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일꾼이 만약에 이렇게 죽었어. 죽었을 경우에는
Not enough minerals.
벌처가 뛰어줘야 돼요. 앞마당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Not enough minerals.
자, 근데 일단은 보세요. 일꾼이 죽은 상태지. 근데 마린 피를 깎아놨죠? 그러면은 벌처한테 한 방에 죽기 때문에 벌처의 효과가 극대화가 되겠죠. 자, 벌처가 나오면은 starport 직구 서플 가는 거야. Starport 직구. 자, 뛰세요. Vulture 뛰세요. 그리고 나서 일꾼 하나 더 찍고 이십사 냈죠. 요때 돈 모아서 일꾼 쉬시고 벙커 박으시면 돼요. 살짝 돌아갈게요. 어차피 내 vulture를 상대방 봤기 때문에 vulture가 못 뜁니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자, 게이득 봤죠? 자, 투팩 확인했고요. 자, wraith 찍으세요. 자, marine이 없죠?
Not enough minerals.
Wraith 찍으시면 되고, vulture는 벙커 갖다 막는 거야.
Not enough minerals.
쌩까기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한 마리만 세워두시면 돼요. 자, 이미 게이득 봤거든요. 마당 차이 심하죠. Marine 다 잡았죠. 상대방보다 barrack이 개빨리 왔죠. 자, 여건 근데 상대방이 삼 팩을 가네요, 여러분. 삼 팩이죠. 이거 no armory거든요. 자, 이거 armory 안 간 거야. 이, 이, 이 타이밍에 삼 팩을 간다는 거는 armory가, armory가 올라갈 돈이 없어요. 그래서 이럴 때 어떻게 하냐, wraith가 바로 뛰시면 돼요.
Not enough minerals.
삼 팩일 경우 wraith가 바로 뛰세요. 뛰시고, 자, barrack marine 내리세요. 이거 marine 뽑으세요. 이거 하나. 그리고 자, 서플 같은 경우는 삼, 삼 팩이기 때문에 입구를 막아주시면 돼요. 서플로. 가스도 가고. 자, armory 없죠? 게임 끝났죠 이거. 삼 팩이 아니고 이 팩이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cloaking 가시면 돼요. 자, 입구 막아버려. 자, vulture 출발 못하게 marine 찍는 거예요. 이렇게. 취소. Wraith 또 찍어. 입구 막아버려요. 자, marine 찍어요. Vulture 묶어두세요. Vulture가 뺐네요. 그럼 뽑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취소! 또 찍어. 자, 이렇게 피해 많이 줬지? 바로 factory 올리세요. 쓰리 factory 올리시고 아카데미 가시면 돼요. Vulture 왔네요. 취소. Vulture 묶어두는 용도야. 자, Wraith는 세 마리만 찍으시면 됩니다. 아카데미 가시고요. 자, barrack 날리세요. 자, 이걸로 상대방 mine up인지 speed up인지 볼 수 있지. Barrack 가지고도. 상대방이 mine up을 안 했네요.
Base is under attack.
그러면은 vulture 싸움 갈게요. 오 factory.
Add-on complete.
그리고 cloaking.
Not enough minerals.
그러니까 이따가 이 build를 또 할 건데 상대방이 만약에 two barrack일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지 또 보여드릴게요. 아, 투팩일 경우에. 자, 바로 speed up 하세요. Siege mode 필요 없습니다. 왜냐면 상대방이 어, mine up 했네요. 어, mine up 지금 끝났죠. 그러면은 자, 이 Wraith 갖다가 mine 어디 까는지 봐야 돼.
Base is under attack.
어, 여기, 여기 까네요. 진출할 때 여기 안 나, 일로 안 나가면 돼. 일로 나가면 되겠죠? 자, 이제는 스캔 달면서 상대방이 제가 탱크가 미리 나와 있었기 때문에 탱크 숫자 내가 훨씬 많단 말이야. 그죠? 그래서 탱크 남는 가스 갖다 탱크만 찍어주시고 전부 다 뭐하냐? Vulture만 찍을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이 지금 barrack 깨, barrack 빨리 깼죠? 스캔이 없죠? 만약 탱크가 나오면은 이 cloaking 갖다가 탱크를 쫓아낼 거야.
Add-on complete. Add-on research complete.
자, 탱크, 탱크 찾아볼까요? 자, cloaking. 자, 이거 탱크 때리, 탱크 때리세요.
Upgrade complete.
탱크 못 나오죠? 자, mana 아껴놔. 그리고 speed up, mine up.
Insufficient Vespene gas.
이건 나가면 끝났습니다. 네, 나가세요. 땅 갈라져 있죠? Mine 있거든, 여기? 봐봐, 상대방 원탱크인데 나 육 탱크야. 게임 끝났지? 그러니까 vulture만 찍는 거예요. Vulture 싸움 안 당하게. 자, 여기 mine 위치 확인했죠? 스피드 vulture 갖다가 지우는 게 더 빠르겠죠? 그리고 후속은 남겨두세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제가 이렇게 스캔 뿌리면서 진출하는 걸 상대방이 봤잖아요. 그럼 시간 벌기 위해서 vulture가 빈집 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죠? 시간 벌기 위해서
Research complete.
mine 깔고 쪼이기 하세요.
Not enough minerals.
이러면은 다시 막았으니까 진출. mine 깔고
Research complete.
tech 변신하고 cloaking 갔다가 시야 확보하고 요렇게. 요게 이제 원, 그 팩더블 원, 팩더블하고 원팩 원스타 가는데 쓰리 factory를 갔을 경우에 하는 운영법. 근데 이거를 하려면 여러분 그걸, 그게 돼야겠죠. 여기가 절대 털리면 안 돼요. 그래서 항상 입구 막아주세요. 이렇게 벙커랑 서플 갔다가 무조건 막아야 돼. 이거 어떻게든 빈집 오거든요. 시간 벌라고.